반갑습니다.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입니다. 전일 기술적 분석 누구나 단타쳐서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을 알려드렸는데 잘 활용해서 단타쳐서 수익 많이 낼 수 있도록 하십시오. MACD 사용하는 거 굉장히 쉽도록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뭐 연락을 주든 전화를 주시면 추가적인 설명을 내가 드리겠습니다. 자, 내일이 선물 만기입니다. 선물 만기 날인데 선물 만기 전에 주가가 지금 이렇게 많이 빠져버렸어요. 아, 나는 여기까지 내려오고 올라갈 줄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주가가 이제 제대로 조정을 받았네요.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니까 뭐 그다지 염려할 부분은 안 되고, 실질적으로 잠깐만요. 실질적으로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한다는 거는 쉬어갈 수 없는 자리를 두고 이제 하락하는 부분이라서 굳이 뭐 더 뺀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난 여기까지는 안 올 줄 알았는데 어째 보면 또 여기까지 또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까지 열어두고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뭐 여유 있게 조정을 받아들이란 내용밖에 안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오늘이 이제 끝일 것 같아요. 오늘이 끝이고, 보통 보면은 그 지수가 빠질 때 어디서 보면 침체와 가열 지수를 우리가 이제 많이 볼 수 있는데, CCI는 RSI 지수, 그 다음에 CCI 지수 지표를 보면은 침체라는 게 뚜렷이 나옵니다. 침체 구간이 뚜렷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이제 크게 이제 기죽지 않아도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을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자리가 기술적 반등 나오는 저점이지 않겠나라고 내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고, 그 다우도 지금 해외 지수, 그 해외 차트도 조정을 깊게 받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금 뭐 연준에서 뭐 금리 인상 그거 때문에 빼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깊은 조정을 제대로 한번 주고 여기서 rebounding 되고 빠질 줄 알았는데 더 빠졌어요. 더 빠지고 나서 지금 오늘은 이날도 내가 하늘이 쭉 나도 반등이라 그랬는데 오늘도 반등입니다. 오늘도 다우는 반등 나오는 자리입니다. 반등 나오는 자리라서 크게 뭐 신경 안 써도 되고, 지금 뭐 다우 나스닥이 지금 주가가 빠지면 SQQQ 뭐 종목 있죠. 최대한 현금화하는 게 추가적으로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그 좋은 자리다라고 받아들이면 돼요. 이 구간을 추가적으로 더 하락한다는 거는 단기적으로 나올 수 없는 자리예요. 보통 그 각 나라마다 각 회사마다 월별 회의, 그 분기별 회의 이런 게 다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용은 그 이슈 이후에 주가를 undershooting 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제 쉽게 생각을 해주시면 뭐 이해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추가적인 하락이 뭐 조금 더 있을 수는 있으나 금일 저점이 바닥이다 라고 이야기를 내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달러도 쉬지 않고 그냥 날아가요. 여기 이날 내가 이날이 단기 꼭지지 않겠나 싶었는데 단기 꼭지가 이날이네요. 이날이기 때문에 오늘, 어제 오늘이에요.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 이 고점을 깰 수는 있겠죠. 오늘 주가가 빠지면 깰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 언저리에서 주가는 이제 조정을, 달러도 조정을 받을 것이다. 그 다음에 WTI 볼게요. 기회가 또 오고 있습니다. WTI는 그 매도 물량이 지금 쌓이고 있죠. 매도 물량이 쌓이고 있기 때문에 그 WTI는 주가가 빠지면 80불 이하 가면, 80달러 이하 가면 75불 플러스 마이너스에서는 공격적 매수를 하시면 콜로 잡으면 최대한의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지금 이런 자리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개미들은 자, 기본적인 그 지수 시향은 내가 드렸지만 지수가 이렇게 빠졌을 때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느냐, 삼성전자, 하이닉스인데 제가 카카오 종목들아 카카오페이, 네이버, 뭐 당연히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당연히 잡아야 돼. 당연히 잡아야 되는데 얘들은 급등 급락이 그 크게 나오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수익은 나겠지만은 재밌는 수익은 나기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 이제 카카오페이나 네이버 같은 경우는 카카오 가족 쪽들, 네이버 이런 종목들은 수익이 나더라도 대형 종목 조금 갈 때 얘들은 그 대형 종목 플러스 7% 전후가 수익이 납니다. 수익이 좀 많이 난다 이거죠. 수익이 좀 플러스 요인이 크다는 거죠. 많이 뜰 자리이기 때문에 내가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최근에 계속 네이버 카카오 내가 매수를 하라고 계속 언지를 내가 던지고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빠져봤자 3, 4% 정도 되잖아요. 그런 부분은 겁먹을 필요가 없다. 겁먹을 필요가 없다 라고 내가 이제 강조를 드리면서 네이버 카카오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나쁠 게 전혀 없다라고 내가 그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네이버 카카오는 따끈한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따끈한 수익이 날 수 있다. 따끈한 수익이 날 수 있다. 삼성전자보다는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강조를 내가 드리겠습니다. 강조를 드리겠으니까 그 내일 선물 만기 오늘 뭐 만기날 이전인데 주가는 저점에서 시작하겠죠. 저점에서 오늘도 우리는 수익을 굉장히 많이 낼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수익을 굉장히 많이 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310 이하에서 나오면 크게 콜을 치면 되겠죠. 크게 콜을 치면 수익이 굉장하다, 굉장하다. 양봉이 오늘도 난다. 양봉이다, 양봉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콜입니다. 콜. 300 가급적이면 309 플러스 마이너스 같으면 최대 물량 콜, 최대 물량입니다. 309 플러스 마이너스 같으면 최대 물량 콜, 콜입니다. 콜, 최대 물량 콜. 반드시 여러분들이 짚고 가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또 그 기술적 분석 초보들 그 단타 칠 수 있는 그 보조지표를 편안하게 그냥 막 공부 안 해도 내가 그 말하는 내용만 설명 들어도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내용을 하나 더 첨부를 하든지 MACD 약간 부족한 것 하나 더 추가적으로 첨부를 하든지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십시오. 금일도 성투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